안녕하세요. 유사나 어린이에서 아저씨로 좀 바뀐 성장하고 있는 리더 유재석입니다. 제가 어떤 사람인가 좀 돌아봤어요. 지난 이십팔 년의 직장 생활을 하면서 돌아보니까 인정받고 성취하고 성장하는 게 동기부여가 돼서 살아온 사람이더라고요. 그런데 직장 생활 이십팔 년, 또 패션이라고 하는 시장에서 이렇게 보면 화려하고 멋지고 그 이면에 사, 오 년마다 벌어지는 구조조정과 그 다음에 부서 통폐합, 뭐 사람이 없어지고 자리가 없어지는 비일비재했고, 또 그 디자인실은 매일매일의 그 매출의 스트레스 속에서 디자인실과 소통해야 되는 긴장감 속에 살았거든요. 또 저의 대표이사가 저를 배신하면서 허위 보고를 함으로써 제가 어, 겪어야 됐던 그 회사를 그만둬야 될 위기까지 갔었는데, 그런 가운데 인간적인 배신감을 좀 많이 느꼈어요. 선배라고 생각하고 믿고 따랐는데 어느 순간에 자기가 위기라고 생각하니까 저를, 어, 그 위기 안에서 저를 버리고, 그러면서 저는, 어, 지난 이십팔 년의 시간 동안에 인간답게 좀 살고 사람 냄새 나는 사람으로 좀 살자라는 생각을 갖고, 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어, 권현진 스폰서님을 제가 만나고 알고 있었지만 스폰서님께서 무슨 일을 하시는지는 공-, 음, 몰랐어요. 왜냐하면 저에게 건강적인 니즈나 또 재정적인 니즈가 따로 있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골프를 치고 운동을 하고 뭐 여러 가지 환경적인 부분에서 저에게 유사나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안 하셨나 봐요. 그런데 그녀의 열정과 밝은 미소 안에 무엇이 있을까 궁금했어요. 그래서, 어, 물어봤더니 하여튼 네트워크 사업의 가장 큰 부분이 영양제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고 한 달쯤 지났어요. 그리고 그게 십일월 말, 십일월 삼십일이었는데 제가 궁금해서, 어, 저녁을 먹고 나서 저한테 사업 설명을 좀 해달라고, 뭔지 모르지만 그 네트워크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랬더니 유사나래요. 그래서 처음에는 여자 이름인 줄 알았어요. <laughs> 나쁘지 않은 이름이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듣고, 어, 제가 가슴에 와닿았던 세 가지 포인트가 있었어요. 뭐냐면, 어, 첫 번째는 스폰서님이 당당하게 말씀하신 회사가 나를 십 년 동안 부끄럽지 않게 해줬다. 그 부끄럽지 않게 해줬다는 것은 회사가 지속 성장 가능하고 그 안에 가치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제가 이십팔 년 동안 회사를 봤지만 회사는 그런 가치를 직원들한테 제공하지 않거든요. 근데, 어, 권 스폰서님은 저한테 당당하게 그 가치를 얘기해 주셨고 그 가치가 제일 먼저 저한테 다가왔어요. 그래갖고 그리고 두 번째는 불로소득이 없대요. 그래서 당연히 일하니까 소득이 있겠죠. 불로소득 없는 건 당연하죠. 공짜가 없대요. 근데 아, 뭐냐면 내가 노력하고 애쓴 만큼의 가치와 시간에 대한 노력들을 평가를 그대로 해준대요. 그러면서 자기 그 소득 보여주시더라고요. 처음에 삼만 원부터 들어서 이렇게 누적으로 보여주시더라고요.
이렇게 다 봤어요. 끝까지. 보니까 뭐 십 년 일하셨는데 앞, 앞에 자가 오자 이렇게 시작되시더라고요. 십 년 두 개가. 그래서 제가 돌아봤어요. 잠시. 제가 이십팔 년 일했거든요. 물론 연봉 일억이 넘었지만 제가 일억씩 받았다고 해도 이십팔억이거든요. 근데 제 연봉은 제가 회사를 그만두는 순간 딱 낭떨어지잖아요. 근데 권 스폰서님은 지금도 누적이 되고 있고 자는 동안에도 들어오는 수입을 누리고 계시고, 어, 그보다 더한 가치는 어, 사람이 노력한 것들에 대해서 회사가 공정하게 평가해주고 애쓴 것들에 대해 결과를 돌려준다는 것들 속에서 저는 아, 특별한 거다라는 생각을 또 했고, 마지막 하나는 더 무엇이었냐면 건강한 가족이라는 메시지가 되게 다가왔어요. 사람이 사, 살면서 가족이라는 의미보다 더한 메시지가 있을까 싶어요. 우리 리더님들이 일하신 이유들이 다 가족 안에서 무언가를 이루고 나누고 그런 마음들이 있으셔서 이 자리까지 오시고 이런 이 유사나를 하고 계실 거라 생각하거든요. 근데 회사가 직원들한테 또 내지는 사업자들한테 건강한 가족이라는 메시지를 나눠줄 수 있다는 것은 아주 특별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는 왜냐하면 저는 사, 오 년마다 구조조정을 해야 되는 입장, 당해야 되는 입장에서 이십팔 년 오 개월이라는 시간을 겪었기 때문에 그 가족이라는 의미가 특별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제 안에 열정이 남달랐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쉬운 네 시 됐지만 아침 다섯 시부터 일어나서 모든 일을 시작하거든요. 회사는 여섯 시 반이면 도착을 했고 책을 읽고 동영상을 보고 이런 일상들이 저의 삶 속에 늘 배어 있었기 때문에 유사나 이 사업의 세 가지가 다가왔던 포인트들을 듣고 나서 제가 결정을 했어요. 듣고 나서 바로 명단을 집에 가서 작성했어요. 시키지도 않았는데 명단 작성. 사람을 만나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명단을 작성하고 이 일차에 제가 컨택을 해서 미팅을 나가서 혼자 뭐 준비도 안 됐겠죠. 뭐 사업 설명, 흰 책자 갖고 설명 들었는데 야, 유사나 좋은 거야. 먹어보래. 또 이게 사업이야. 어, 첫 달에 한 스물여섯 명 만났던 것 같아요. 사업 소개 딱 듣고서 십일월 삼십일 날 들었으니까 십이월 달부터 그리고 스물네 명, 스물여섯 명, 스물두 명 거의 뭐 매달 이렇게 만났는데 까이는 거예요. 열심히 까이더라고요. 뭐 네가 왜 그런 일을 해. 나 영양제 먹고 있어. 근데 제가 보니까 들어와서 자기가 궁금이 망설여 왔어요. 뭐가 문제인가. 그랬더니 제가 수영도 못하면서 수영장 풀장 오 미터 밑에 들어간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빠질 때 스폰서님이 전화했어요. 왜 안 돼서? 그 스폰서님이 이렇게 쭉 끌어 들으시더라고요. 그때 하신 말씀이 저한테 그런 말씀이셨어요. 어, 리더님, 리더님 지나가다가 길거리 지나가다가 전단지 주면 받으세요? 안 받으세요? 받을 때도 있고 안 받을 때도 있고 전단지에 헬스클럽 광고 나오면 어 싸네 해서 등록해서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라고 우리 사업이. 기회와 정보를 제공하는데 선택은 누구 몫이냐? 그 선택은 각자의 몫이라고. 아, 그 순간 제가 생각했어요. 아, 내가 뭔가를 제대로 준비 않고 전달한 것도 문제고 그 선택의 권한은 전달받은 사람들의 몫인데 내가 그거 갖고 감정의 흔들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하기 위해서, 어, 각종 우리말로 말하는 시스템 안에 다 들어왔어요. 뭐 새벽 다섯 시부터 시작하는 제품 트레이닝 동영상 찍는 것을 여섯 시 반에 출근해서 차에서 십오 분짜리 십 분짜리 동영상을 일주일 내내 찍고, 뭐 유맵도 강의를 듣고 유튜브 강의를 듣고 이런 일상들을, 어, 하면서 제가 새해 목표가 이천이십이 년 유월 말까지 회사를 이십팔 년을 졸업하자라는 목표를 권스폰님하고 저하고 둘이 쓰는 단톡방에 써놨어요. 제 목표를. 제가 올해 하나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여덟 가지 정도를 이렇게 쫙 써놓고 그 중에 하나가 이십팔 년의 졸업식을 상반기 안에 하자라는 목표를 갖고 되게 열심히 뛰었던 것 같아요. 그런 가중에 어쨌든, 어, 상반기에는 코로나 때문에 아홉 시까지밖에 영업장들이 근무를 안 했어요. 영업을. 그런 와중에 뭐 회사 여섯 시 퇴근하면 두 시간, 세 시간 이동해서 한 시간 미팅하는 시간들을 가지면서 그 안에서 유사나가 되는 일이라는 것들을 내가 경험하자라고 생각을 했고, 그러면서 그 가운데 퓨처 어치버, 퓨처 디렉터라는 결과들을 얻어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유월 말에 회사를 그만두면서, 어, 저는 제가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좀 생겼고, 그러면서 인간적인 관계 속에서 많은 사람을 만나왔잖아요. 이십팔 년 동안. 그러면서 제가 쌓아왔던 저 안에, 저만의 신뢰, 또 인간관계, 이런 관계십이, 어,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나이가 오십이 돼서 생각하는 것은, 어, 남자들 오십 되게 막막하잖아요. 음, 그리고 여기 우리 리더, 리더님들의 가족, 남편, 가장분들 계실 텐데 그, 그 나이가 되면 되게 고민이 많은 시기일 거고 또 가장으로서 어깨가 무거운 시기인데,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오십에도 무언가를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일이 유사나고, 제가 네트워크, 네트워크라는 시장을 경험을 안 해봤지만 앞으로 시장을 흐름, 흐름의 주, 주, 중심은 네트워크이고, 어차피 그 아래 이 가장 특별한 시, 제품, 특별한 아이템이 영행되고, 또 우리가 다들 명품 좋아하시잖아요. 제가 패션 회사에 있었지만 까르띠에, 불가리, 제가 그때 현대백화점 가보니 까르띠에 시계 하나 삼천삼백만 원이더라고요. 근데 왜 그 가치를 갖고 있는지 우리가 생각해보면 회사가 일관성이 있거든요. 그 가치에 대한 디자인은 바뀔 수가 있어요. 하지만 가치가 바뀌는 것은 문제가 있거든요. 근데 유사나가 보여준 가치가 삼십 년 동안 저도 미국 본사를 다녔지만 그 가치의 변화가 없다는 걸 느꼈고, 와이런 웬치 박사님이 갖고 계신 그 비전 안에서의 제품과 또 사업자들을 향한 메시지가 특별하다는 것을 제가 느꼈고, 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어, 네트워크를 하더라도 제대로 된 네트워크 회사를 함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메시지가 제가 지난, 어, 팔 개월 동안 비즈니스 안에서 느끼면서 오십 대 남자들에게 뭔가 모델링이 되고 싶은 욕심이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다른 팀 안에서도 제가 남자 리더들이 없으셨는데 제가 들어오고 나서 남자 리더들이 저한테 궁금증이 많으신가 봐요. 저 아저씨 뭔데 저렇게 열심히 뛰나? 응? 새벽까지 뛰나? 근데 여기도 지금 남자 리더는 저밖에 없잖아요, 사실. 근데, 어, 그 가족에서 남자의 위치가 상당히 어깨가 무거운 위치 같아요. 근데 특히 오십 대의 정말 마지막, 어, 뒤를 보고 뛰어야 될 나이에 어, 유사나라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만나서 이렇게 좋은 분들과 좋은 나눔을 하고 또 함께 할 수 있는 비즈니스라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저는 굉장히 우리 스폰서님들이 전부 다 나이가 어리시지만 사랑 받고 있는 느낌이 있잖아요. 너무 행복해요. 어, 제가 하루라도 아침에 톡방에, 단톡방을 뭐 갖고 있으니까 단톡방에 좋은 글이나 동영상을 안 올리면 뭔가 이상이 있다고 느끼시나 봐요. 날마다 하시, 하는 일이니까 다섯 시 반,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일곱 시면 늘 하던 일인데 갑자기 없으면 이제 걱정하셔서 밥도 사주러 오시고. 그러니까 제가 미국 갔다 와서 한 두 주 동안 잠을 한 두 시간씩밖에 못 잔 것 같아요. 그래서 수면이 부족해서 한 이틀 동안 기절해 있었거든요. 또 걱정되셔서 우리 스폰서님들이 어, 어, 도, 독거노인 구한다고 오셔가지고 밥도 사주시고, 이런 인간미 있는 비즈니스가 세상에 없, 없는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좋은 분들과 나눌 수 있고, 이렇게 반짝반짝 오십 대도 열심히 뛸 수 있는 에너지를 갖다 준 유사나를 만난 게 저한테 되게 감사한 일이고, 제가 권스폰서님한테 매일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참 존경한다고. 존경한다고. 나는 제가 그래서 만나고 비즈니스 시작하겠다고 결단하고 딱 한 가지를 말씀을 드렸어요. 내가 스폰서님을 뛰어넘겠다고. 그러면 어, 최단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스폰서님 이루신 유사나 안에서 이루어진 것들. 그러니까 근데 제가 못할 게 딱 하나 있다고 해요. 최연소. 일러버린 거예요. 최연소, 최연소. 최연소는 불가능해요. 왜냐면 어, 처음 세상에, 세상에 시작하셨고 저는 쉰넷이니까 이건 뭐 시계를 거꾸로 돌리지 않은 이상 불가능한 비즈니스 안에서의 모델이기 때문에 그건 못하지만 나머지 부분에서 제가 스폰서님을 뒤따라갈 수 있는 파트너로서 또 멋진 리더로서 성장하겠다는 마음을 갖고 여기까지 온 것 같고요. 저는 되게 이게 사람이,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는 또 인간적인 사람 냄새 풍기고 사는 게 되게 좋고, 유사나를 만나서 그 회사에서 느끼지 못했던 행복한 것들을 많이 누리고 있고, 어, 또 제가 나눌 수 있는 것들을 나눠드릴 수 있고, 또 누군가를 돕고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이 행복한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우리 모든 리더분들 다 명품 유사나 안에서 성공하시기를 기대합니다.